사랑해요 미니페카. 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리어 오락실의 사장 워리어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덱은 일로와 한 대만 맞자. 무덤 한 번에 one crown이야. 한 번 무덤이 들어가면 타워 하나를 깰 수 있는 강력한 자이언트 무덤 덱 여러분들께 들고 왔습니다. 무덤 한 번 나올 때마다 한 크라운씩 삥 뜯어버리는 그런 강력한 덱입니다. 이 덱으로 랭킹전에서 우리 어린 년들 한 방으로 혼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랭킹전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이번에는 자이언트, 상대도 자이언트네요. 나도 자이언트 꺼내주고요. 근데 펠 꺼낼 게 없네 마땅히. 자, 이거 미니페카로 자이언트 썰어줘야겠죠? 자, 이거 미니페카 뒤에서 맞춰서 꺼내주고요. 상대는 베이비 드래곤. 자, 이거는 얼정을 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거 독 써주고요. 잠깐만, 아, 이거 한 대 맞네. 아, 한 대 맞을 줄 알았으면 저거 쓸걸. 자, 독 쓴 이유는, 자, 요렇게 그 미니페카 들어가라고 썼는데, 아, 가드가 맞다 말았어. 자, 그래도 우리 자이언트가 굉장히 많이 데미지를 줬죠? 게이득이고요. 아, 볼러네요, 이번에도. 자볼. 자볼 너무 무서워. 요즘 자이언트. 볼러가 느리기 때문에 자이언트를 좀 뒤에 뽑아줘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뽑아줬고요. 저쪽에 미니언. 자, 미니언. 자, 이쪽, 자, 볼러한테 안 맞기 위해서 좀 늦게 꺼내줬어요. 미니페카를. 상대가 저렇게 써주면, 자, fireball을 저렇게 써주면 오히려 전 좋죠? 자, 썰어주고, 그렇지. 근데 요거는 어차피 뭐 깨도 뭐 특별한 의미가 없었네요. 자, 어쨌든 뭐 비슷하게 들어갔으니까 아직까지 괜찮아요. 자부덤은 끝날 1분에 한 방만 잘 들어가면 되거든요. 저 가드는 이거 좀 맞아주도록 할게요. 자, 뒤에 자이언트 또 들어갑니다. 자, 1분 타임이 드디어 왔죠. 자, 이번에는 무덤이 들어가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괜히 미니페카 뽑아주고, 지금 엘릭서 넘치기 때문에 미니페카 뽑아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무덤 들어갑니다. 자, 독 써주고요. 아, 근데 독 위치가 좀 안 좋긴 했는데, 다행히 상대가 해골무덤 이쪽에 써주네요. 좋고요. 자, 이거 무덤 터지죠? 이거 터지겠죠? 터지죠? 그렇죠. 자, 이 상대가 강력하게 한 방 들어올 수 있는데 유닛이 많이 남아서, 자, 이거 화살 한번 써주고요. 하지만 앞에서 일단 요렇게, 자, 미니페카 있고요. 자, 미니페카 있고, 자, 요렇게 볼러는 요걸로 받아줍니다. 볼러 요렇게 받아주면 자이언트 형님이 죽방을 때리더라도, 아, 잠깐만, 야, 죽방 너무 많이 맞았는데? 자, 좋아요. 시간이 없죠, 이제? 자, 이제 죽방 때리고 싶어도 시간이 없어요. 상대 팝을 써준다고 하더라도, 자, 이쪽에 미니페카. <laughs> 자, 볼러 썰어주려 미니페카 뽑아줬는데 생각보다 <laughs> 뒤로 나갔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자이 맞대결 승리.
자, 이거 아이스피리스 막아주고요. 어우, 잠깐만, 이거 미니페카. 청량님 안녕하세요. 자, 이쪽 자이언트. 어우, 잠깐만. 아, 이 감전이 없다는 게 좀 아쉽네. 자, 독. 좋아요. 이거, 오, 잠깐만, 이거 타워 들어간다. 아, 까비. 아깝네요. 오!
이게 진짜
사랑해요, 미니페카. 역시 미니페카는 사랑이죠, 여러분들. 자, 이제 미니페카. 상대가 방금은 안 들어와야 될 상황이었는데 들어왔네요. 나야 고맙지 뭐. 야, 근데 상대 앨리스 엄청 쓴 것 같은데 저게 또 저렇게 되네? 어떻게? 자, 이거 한번 자이언트 한번 다시 들어가 볼게요. 잠깐만. 아, 이거는 화살 써주기 너무 아깝기 때문에 그냥 자이언트 버리도록 할게요. 상대한테 자이 압박 넣어준 거는 이제 대포나 뭐 이런 거 설치해가지고 좀 압박을 받으라고 이렇게 했던 거고요. 그렇죠, 미니언. 아이고, 아이고, 실수했다. 자, 파볼. 아, 이거 좀 실수했네요. 괜찮아요. 뭐 이 정도 데미지는. 자, 상대 파볼 썼기 때문에 뒤에서 머스킷병 전진해주고요. 자, 그리고 상대가 그 뭐냐, 머스킷이잖아요. 머스킷이면, 아, 잠깐만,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이렇게 막냐? 자, 머스킷이잖아요. 머스킷이니까 이게 무덤 막기가 더 힘들어요. 자, 이거 화살로 저걸로 막아, 아, 잠깐만. 자, 그렇지. 저걸로 해골로 막아야 되는데 저 독 써주면 이거 충분히 막을 수 있죠? 좋아요. 지금 데미지 많이 들어가고 있고, 자, 머스킷병 또 들어가 주고요. 그렇지, 머스킷병 뚜까뚜까 해주고 굉장히 아프죠, 이제? 자, 이제 자이언트로 머스킷병 데미지 받아주고요. 자, 이제 무덤 다시 들어가 줍니다. 자, 무덤 들어가주고, 자, 독 바로 써주면 되겠죠? 독 써주고요. 독 써주면 해골 못 나오고, 저 요거 데미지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손쉽게 호그순한테 승리 거뒀습니다. 원래 호그순환이 생각보다 자이무덤한테는 약해. 자이무덤이 굉장히 처음에 강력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오히려 아처였으면 막을 수 있었는데 머스킷이니까 절대 못 막죠? 자, 이쪽에 미니언. 자, 이거는 딱히 맞대응할 게 없어서, 자, 이거 써줬고요. 잠깐만. 야, 근데 이거 어떡하냐? 패가 엄청 꼬였네? 패가 없어가지고 이거 일단 도구로. <laughs> 자, 도구로 제거를 해줬고요. 아, 상대 그건가? 상대 광박 같죠? 아, 역시. 근데 이거 좀 늦었죠? 저쪽에 미니언.
좋아요. 자, 이제 상대가 박격이니까 자이로 반대 어그로 끌어줘야겠죠? 그리고 미니언 패거리는 일단 화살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막아줄 수 있어요. 아, 뭐야. 자, 이거 자이언트로 막 <laughs> 잠깐만. 아, 이거 화살 썼어야 되나? 아, 근데 미니언 패거리 때문에 화살 쓰기 좀 그래가지고. 자, 이거 무덤 씁니다. 상대 화살. 자, 그렇지. 미니언 패거리 나올 거거든요? 아, 박쥐네. 자, 박쥐 화살 써주고요. 자, 화살 써주면 이거 상대 유닛 안 뽑으면 이거 게임 터집니다. 그렇죠. 대체 머스킷병. 아, 화살 좀 더 일찍 썼으면 타워 깰 수도 있었는데 약간 아쉽네요. 자, 이제 미니언 패거리는 도구로 막아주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막아줍니다. <laughs> 몰라, 궁여지책이야. 이 덱 저 덱 상대로 어쩔 수 없더라고. 화살. 상대 감전. 왜 이럴 수밖에 없냐면 미니 페카가 어떻게 어그로를 끌 수가 없어서야. 자, 자이언트. 저 미니언. 자, 요거는 뭐 좀 데미지 들어간다 하더라도, 저거 왜, 야, 박쥐, 씨. 박쥐 왜 안 죽었냐? 자, 이제 독. 자, 이렇게 되면 독 한 대만 써도 이제 게임 끝나죠? 자, 이거 최대한 아꼈다가 이렇게 써주고요. 저쪽 자이언트. 아, 잠깐만, 야. 야, 이건 아니잖아. 야, 또 이러다 역전당하는 거야? 자, 이 독. 자, 이번에 화살 있으니까 화살 빨리 써주면 이기겠죠?
자이언트 무덤 덱은 원래 수비를 위주로 하다가 한 방만 강력하게 들어가면 자이언트 몸빵이 워낙 세기 때문에 무덤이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자이언트 무덤 덱 할 때 무덤에 조바심 내지 마시고 끝까지 참다가 마지막 한 번에 제대로 꽉 터뜨리면 더 좋은 성과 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또 다른 랭킹전 덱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